최근 고금리로 인해서 부동산 침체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경매와 공매의 열기가 폭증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는 부동산과 금융이 결합된 NPL, 부실채권의 투자자가 몰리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개인 투자자들은 금융기관에서 부실채권 NPL을 직접 구매할 수 없고 금융감독원에서 허가받은 대부업체를 통해서만 부실채권 매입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부실채권 NPL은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인해 개인이 정보를 얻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때문에 대부업체를 통해 우량 부실채권을 매입하여야만 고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부실채권 NPL 투자 실무교육과정은 IMF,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현재의 고금리로 인한 부동산 침체기와 맞물려 투자처를 찾고자 하는 투자자들을 위해서 개최된 교육과정으로 초보 투자자들도 알기 쉽게 직접 투자할 수 있게끔 강의할 계획입니다. 타 교육업체와 달리 본 교육과정은 부동산 투자의 출구 전략을 명쾌히 하여 수강생 여러분의 부동산 금융 실무를 한층 업그레이드함은 물론 부동산 금융시장을 보는 혜안과 통찰력을 키워드릴 예정입니다. 요즘처럼 급변하는 불확실한 경제 상황에 걸맞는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최고의 교육과정이라 자부합니다. 본 교육과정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